울산시가 추진하는 위대한 기업인 흉상 건립 사업을 두고 시민사회와 정치권 내 갈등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김두겸 울산시장은 오늘 울산시의회 본회의에 참석해 위대한 기업인 흉상 건립 사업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김 시장은 울산 발전의 중추적 역할을 했던 기업인의 정신을 계승하고 기업도시 조성을 위함이라며 추경 예산 반영을 요청했습니다. 이에 대해 정의당 울산시당과 울산시민연대 등 지역시민노동단체는 오늘 기자회견을 열고 시민의 동의 없는 흉상 건립 예산을 시의회 차원에서 전액 삭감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특히 민주당 전 시의원들로 구성된 울산민주의정회는 흉상 건립 필요성에 대해 김두겸 시장에게 공개 토론을 제안하기도 했습니다.
불굴의 기업가 정신을 계승하고 기업하기 좋은 도시로 조성하여 기업 투자에 불씨를 지피면서 기업도시 울산을 알리겠습니다.
공공성과 실효성이 극히 떨어지고 무엇보다 시민 동의도 없이 특정 재벌 총수를 울산의 상징으로 삼겠다는 무리한 사업 예산을 삭감하라. 흉상 제작을 반대하는 울산시민 안치기를 납득시켜야 한다.
조례안과 추경 예산안은 시의회 산건위와 예결위 의결을 거쳐 오는 이십일 일 제이 차 본회의에서 최종 의결될 예정입니다.
울산 등 전국 각지로 확산 추세이다. 교통교부세도 상당 정도 산림연구소에 따르면 울산시도.